자, 우리는 신시모도로 갑니다. Let's go!
신도, 시도, 모도를 삼형제섬이라고 해요. 그래서 신시모도라고 해요.
예.
우리 함께할 아이들. 이름은 너게된이고 우투 장타입니다. 좋아하는 음식은 카레라이스랑 라면.
어! 누구?
저는 황주안이고 생일은 오월 이십삼 일입니다.
어.
방송하다 알게 된 우리 마델, 우리 한지우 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좋아하는 음식은 치킨이고요. <laughs> 몸매 관리는 아직 힘든 모델입니다.
아, 이번에는 삼형제섬이죠. 신도, 시도, 모도. 가장 먼저 도착해서 느꼈던 게, 야, 오늘은 정말 버라이어티 할 것 같다.
실체.
아, 실체. 실체, 아웃!
매미 소리랑 그 피톤치드 그 향이랑 맡으면서 올라가는데 힘든 것보다도 '아 이런 게 힐링이구나. 이래서 등산을 하는구나.' 너무 좋은 거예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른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지금 이제 구봉산 갔다 왔지, 굼벵이 체험도 갔다 왔지, 밥을 먹고 이제 그 다음에 어디 갈 거냐면 시도에 갈 거야. 시도. 시도에 가면 너희들이 좋아하는 바닷가 해수욕장이 있어.
신심.
어, 해수욕장.
이야, 재밌겠다.
아, 여기 앞에 보이는 게 저기 시도죠.
어, 요 시도, 연도교 바로 넘어서 시도지.
이게 시도.
옛날에는 여기 바다에는 저 다리가 없을 때는 배를 타고 왔다 갔다 건너 다녔다고. 어, 살이 따라서 물살이 셀 때는 그거 넘어가지 못해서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는 건너가지 못하고, 예, 그랬다 그러지.
오. 어.
저 안에서 보면 망둥어 낚시도 많이 나오고, 우럭 이런 막 고기도 많이 나오고 낚시도 많이 했었다고 저쪽에는. 그 얘기 좀 해줘.
우리 신시모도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단호박 있죠? 단호박이 굉장히 유명해요, 단호박.
웬 갑자기 선생님 스타일?
그리고 <laughs> 포도.
<laughs> 어.
포도.
<laughs> 예, 포도밭.
아까 포도밭 봤죠? 포도밭.
포도밭 봤어, 우리 포도밭
어.
포도밭. 그리고 고구마가 또 굉장히
봤어.
고구마, 고구마 유명하고.
유명하대요.
근데 이거는 단호박이 아니라고. 단호박은 약간 노란색이 살짝 비추게 되고, 이건 그냥 우리가 반찬으로 먹는 애호박. 어.
아, 요가.
근데 여기 신도에서는 단호박으로 축제를 한다고. 단호박 축제도 많이 하고, 어, 굉장히 유명하다고. 주하나, 이제 여기에 아까 그 굼벵이보다 더 징그러운 거, 낙지가 여기 올라올 거거든. 어. <laughs> 맛있게 끓 수 있네.
나도 어렸을 때 낙지 보면은 막 외계인 같은
어.
외계인 같이, 그치?
느낌 있잖아요. 막
맞아, 맞아, 맞아.
어.
머리만 있고 다리만 이렇게.
그래서 걔네들을 우리가 낙지나 이런 종류를 두 종류라 그러잖아요. 두 종류. 머리에 다리가 달렸다고 해서 그래서 두 종류라고 얘기를 한다고.
두족. 아.
낙지는 어, 조금 두, 두 종류가 있잖아.
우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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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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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이게 낙지가 다리가 몇 개게?
어?
여덟 개.
오!
오.
어?
<laughs> 그러면 다리가 어느 거게, 여기에서?
어떻게 알았어?
다 다리 아니에요?
이거 다 다리잖아.
어?
아, 다 다리가 아닌가 이게? 아, 나머지는 팔이에요? 그러니까 다리, 다리가 두 개고.
그럼 팔, 팔이, 팔이 어느 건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뭔지 알아?
아, 아니, 팔다리 구분하면.
모르지? 이 머리를 탁 때려가지고 낙지가 아이 아파! 하고 손이 올라가면 그게 손이야. 아, 미안해. 개그맨이 해야 될 거 내가 했네.
어, 때려본다, 때려본다. 야, 호기심이.
<laughs>
아, 규진이.
미안해, 미안해.
아웃해줘, 아웃해줘.
미안해.
산대요!
삼진 아웃이래.
<laughs> 미안해. 아, 개그맨 삼촌이 했었어야 되는데.
방금 개그 삼진 아웃.
아, 미안해.
야.
계속 꾸르꾸르.
어, 배고팠어.
소라 알지, 소라.
네.
이거는 소라 비빔밥.
아까 내가 들어오면서 물어봤는데 여기가 소라비빔밥이 유명한데 이거보다 더 유명한 게 이거래, 이거.
아, 저도 잠깐 들었습니다.
이거.
이게 보통 고추장이 아니고 소라가 들어있어요, 이 고추장 안에.
응. 아, 진짜로?
어떻게 넣게요? 네. 어떻게 넣었어요, 사장님? 아, 비밀이에요? 비밀이래, 비밀.
아, 진짜로 여기가 소라가 들어갔다고요?
소라 볶음장이니까 소라가 들어가 있기는
네.
아,
합니다.
오.
어, 나 이게 장난치는 줄 알았어.
엄청 잘게 잘라서.
음.
근데 없잖아, 없잖아. 어때, 규진아? 저는 어때?
별이 다섯 개!
별이 다섯 개.
아, 웃겨, 진짜.
우리 규진이 간다. 별이 다섯 개.
자, 소라 비빔밥으로 삼행시. <laughs> 영진 씨. 어,
오행시지.
또 할 거야, 또 할 거야?
어, 소라, 소라
오행시, 오행시, 오행시.
네.
비빔밥으로 삼행시. 오행시.
와, 어렵다.
소! 소!
소가 진짜 쓰러져 있을 때는 낙지를 먹여라.
오, 라.
<laughs> 오.
라라를 하면서 일어난다.
아니지.
음, 비.
비.
비비면서, 아이, 미안합니다.
뭘 비벼?
대체 교체 선수.
어.
비.
아, 그때 뜨드, 그때 뜨드.
진짜? 비.
어, 교체 좋습니다.
비 맞으면서 죽었으니 빔, 빔.
빔.
빔을 쏘면 밥 하면서 일어난다.
밥.
아웃.
아우. 한번 그냥 조합해서
어때? 아웃 당하니까 기분 어때? 유진아, 아까 형 기분 알겠지?
규진이가 야구를 워낙 좋아하니까 모든 삶이 다 야구네.
왜?
모든 삶이. 자, 우리가요 오늘 연포탕, 연포탕 많이 있었죠?
야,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또 뭐 먹었지? 연포탕 말고 소라 비빔밥. 이거 많이 먹었지?
소라 비빔밥도 먹었잖아요.
어. 자, 이제 배가 불렀으니까 소화도 시킬 겸 뒤에 보세요. 와, 해수욕장이다. <laughs> 해수욕장.
와,
여기서 우리가 준비한 게 뭐? 카약, 카약, 카약을 오늘 탈 건데요.
카약!
자, 여기서 응원문전부터 팀은 정해졌으니까 응원전부터 먼저 하라 그래.
갑시다.
먼저 하라 그래. 어, 먼저 하세요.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자, 먼저 해도 돼요. 네, 먼저 해도 돼요.
먼저 할까?
이게 순순히 규진이 아이디어입니다, 여러분.
어, 우리 아이디어 하나도 없었어요.
예, 예. 시원하게!
무료사이다!
<laughs> 아, 좋아, 좋아. 자, 우리도 준비한 게 있습니다.
음료 내기니까.
자, 우리도 준비한 게 있습니다.
음료수 하나 먹어야지, 우리가.
우린 네 가지. 옹진, 옹진, 시도, 수기, 카약. 자, 준비, 시, 시, 시,
어, 너무 창피해한다.
아, 창피해.
시작! 옹진, 시도, 수기, 카약, 화이팅!
가, 화이팅!
<laughs> 자, 자.
응원 멘트 어땠어, 응원 멘트? 어때?
멋있었지?
저쪽에 적어놓는 게 조금 마음에 걸리긴
예.
야, 바닥에 적어놨어.
야, 어딨어? 없어. 다 지웠어.
야!
없어. 안 보여.
그리고 원래부터 안 보였어.
없어. 자, 그러면 여기 시도 수기해수욕장은요, 바다가 깊지가 않아요.
일단 쓴 건 맞잖아.
처음부터 완만하게 되어 있어서 안전면에 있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 걱정 안 해도 돼요.
야.
네.
놀기 딱 좋은.
저기 부표.
네 개 해야 재밌지. 네 개 해야지.
아, 내기 해야지, 내기 해야지, 내기 해야지.
저기 그러면 부표 있더라고. 부표 먼저 찍고 오기.
찍고, 아, 찍고 오기, 돌아서 오기.
돌아오기.
돌아오기,
돌아오기, 돌아오기.
돌아오기.
돌아오기. 음료수 내기.
그럼 뭐 내기를 해야 될 거야, 내기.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좋아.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음료수 좋아.
사이다 먹고 싶대, 계속.
아니,
우리는 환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우리는 환타로. 어, 규진이가 굉장히 쿨합니다.
시원한 걸로.
한번 해볼게요.
난 규진이가 있으니까.
자, 재밌겠다.
<laughs> 자, 자, 카약 타러
출발!
앉아요. 이거 안다 이게.
가자, 가자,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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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저로 가야지, 저로 가야지. 방향 틀렸잖아. 방향, 방향. 저로 가야지. 저기야! 노란색 옆이잖아. 절로 가야지, 절로.
카약을 처음 탈 때는 사실 물에 빠지지 않을까 많이 걱정을 했거든요. 제가 겁이 많은 편이라서. 어, 근데 주원이랑 합이 되게 잘 맞아서 제가 왼쪽으로 뭐 세 번 이렇게 말을 하면 주원이가 잘 따라줬고.
가장 기억에 남는 거라면 이제 수기 해수욕장 있잖아요. 이제 카약 대회 했었는데 저는 처음에 무조건 질 줄 알았거든요. 왜냐하면 하련 씨가 운동신경이나 뭐 경쟁심 이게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런데 다행히도 <laughs> 지호 씨하고 주한이가 열심히 박자를 맞춰가지고 해서 이겼더라고요. 처음에 정말 질 줄 알았거든요.
규진아! 규진아, 저! 응차!
없어 없어.
응차!
우리는 어차피 잘하지.
영차! 영차!
그렇게 안 해도 돼.
아, 호흡이 하나도 안 맞나, 저렇게.
벌써 분위기가 달라지니까 하나 잘하고 있잖아.
하련아! 하련아!
그렇게 안 해도 돼, 우리는.
하련아! 하련아, 뭐 하는 거야, 뒤에서?
아유, 그렇게 안 해도 돼, 진짜.
뒤에서 왜 웃고 있어? 웃어! 저거! 저거라고!
야, 그대로 그냥 오면 돼, 그대로.
야, 안 되네, 안 돼, 안 돼.
그렇지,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와. 잘해, 잘해.
아, 어떻게.
그대로 와.
아, 졌다고 생각하지 마!
어, 좋아, 좋아. 안 된다니까, 그냥 와, 그냥 와.
포기하지 마! 그 순간 진짜 지는 거야!
그냥 와.
그래서 좀 큰 격차를 두고 어, 승리를 거두지 않았나? 어, 그 기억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결과가 뭐,
아, 이길 줄 알았는데.
그치? 아, 나 내가 이길 줄
아.
뭐 어렵지 않은 결과가 나왔어요.
알았어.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 다른 시기이 대단했어요.
그죠? 저 끝까지.
예, 대단했어요. 예. 정말 최선을 다, 시작부터는 거의 뭐 지는 줄 알았는데, 그리고 끝까지 따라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안 맞았어.
호흡이 정말 안 맞더라고.
<laughs> 나 그만 하고 싶었는데 너무 안 맞게 안 맞았어.
뒤에가 너무 안 보였어요.
아니, 근데, 아니, 구호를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반면에, 어,
맞추더라고. 왼쪽으로 세 번, 오른쪽으로 두 번,
아, 진짜?
어,
이런 걸 하더라고.
아, 그게 들려요?
아,
어.
셋, 넷, 이렇게 왼쪽으로 세 번.
야, 내가 소리 질렀어. 야, 오른쪽, 왼쪽. 안 들어.
어. <laughs> 자, 이렇게 오늘은 뭐 깔끔하게, 깔끔하게 우리 지우와 어, 주한이의 승리가 됐습니다.
예.
그러므로 음료수는
경진이가
<laughs> 결과가 이렇게 났습니다.
이 패배의 원인을 정확하게 분석해야 됩니다. 하련이가 뒤에서 호흡을 안 맞춰. 아니, 앞 사람 모르잖아. 앞 사람 따라야지. 왜 뒤에서 왜, 왜 그러고 있냐고.
우리는 그냥 세 번씩 세 번씩만 해도 뭐 금방 이겼기 때문에 뭐 별로 어려움은 별로 없었어요.
반반해, 반반.
야, 반만해. 가, 가, 가.
근데 애들은, 애들은 정말 힘이 남나 봐요.
<laughs>
아직도 저 바닷가에서 계속 지금 수영하고 놀고 있거든요.
와.
수기해변이 이렇게 얕으면서도 조금 묵직한 느낌이 되는 게 너무 좋아서 예, 물에 들어간다는 게 어, 이 더운 여름날에 차갑고 시원하고 습기를 없애주니까 뭐니 뭐니 해도 물놀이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제가 조금 컨디션이 좋지 못해서 아쉽긴 한데, 음, 물놀이하고 나서 좀 피곤한 감은 있었는데, 아이들은 굉장히 <laughs> 더 밝아진 모습 보고 부럽기도 하고, 또 저도 같이 업되기도 하고, 그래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저희 수기해변은 서울 또 수도권 시민분들이 접하기 용이한 위치에 있고요. 물놀이 시설, 뭐 해수욕, 또 트레킹, 캠핑 누구나 부담 없이 마음만 먹으면은 여러 가지 다 즐길 수 있습니다. 가족, 뭐 연인, 친구들끼리 언제든지 오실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자랑하고 싶습니다. 수려합니다. 기막히게 아름답습니다. 해외에도 이렇게 변변한 해변은 없습니다.
야, 전망대 가시죠.
와, 우리가 하루 만에 지금 바다를 몇 번 올라가는, 보는, 보는 거야. 높은 데서.
무릎 괜찮으세요? 지금 부으셨다고.
<laughs>
아, 야, 힘들지 않냐? 안 되겠지. 야.
준비 운동들 하셨죠?
어, 잠깐만, 잠깐만.
예.
바다를 보기 위해선 전망대로 올라가야 돼.
뭐야? 펄펄이 만들려고?
우리 엄마가 쪄갖고 놀았다?
아, 진짜? 어.
저렇게 애들이 다른 거에 관심이 없고 풀을 보고 관심 있어 하고 땅을 보고 관심 있어 하고 나무를 보고 관심 있어 하는 거.
근데 저렇게 이런 풀 보면서도 좋아하잖아, 애들은.
그럼, 그럼, 그럼.
웃고.
어.
그게 부러워요, 저는.
그거, 그게 가장 좋은 거지. 아니, 경...
우와! 어, 빨리 가보자.
와우!
아, 좋네.
조망이, 와, 너무 좋다. 여기가 시도.
자, 앞에 보이는 게 마니산. 왼쪽에, 이쪽 왼쪽에 마니산.
아, 마니산.
네, 마니산, 요 가운데가 초피산.
저쪽 마니산이래. 초피산.
어. 그 다음에 오른쪽이 정족산.
정족산.
이렇게 돼 있네.
형님, 여기 써있네요, 형님.
어. <laughs>
써있는 거 왜 자꾸 읽으세요, 형님.
<laughs> 길상산.
그러니까 여기는 자그마한 거, 자그마한 것도 하나하나 이렇게 자세하게 상세하게 설명을 해놔서 어, 오게 돼서 그냥 몇 번만 봐도. 여기는 길상산.
아, 전망대가 두 개가 더 있대요.
전망대가 두 개가 더 있다고?
두 개가 더 있는데, 예, 포기하려고.
이쯤에서 포기하고, 포기하러 두 번째 다시 넘어가자.
예, 예.
어, 경진 씨 포기하고 두 번째.
포기하려고. 포기 안 하실 분 혹시 계시나요?
오,
오, <laughs>
와우!
멋있어, 멋있어.
와우!
삼촌 끌고 가, 빨리. 삼촌 끌고 가.
누가 대, 같이 가고 싶은 사람,
같이 가고 싶은 사람.
어.
갖고 싶은 사람 뽑아주세요.
자, 좋아. 여기 네 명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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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명. 뒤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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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아.
뒤돌아서. 어. 같이 가고 싶은 사람 등 뒤에 서기, 등 뒤에 서기.
가고 싶은 사람 찍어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자, 섰어요. 돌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뾰로롱.
아, <laughs> 고마워. 아, 고마워. 이 고마워해야 되는 거야.
아, 좋다, 좋다.
삼촌 보면서 두 번째 가는 거 갔다 올게요.
예.
경진 씨, 여기 와서 신시모도에 좀 특이한 점이 있다면, 우리가 오늘 다녀봤잖아요.
아, 야, 딴 데 가면은 보통 산에 가면 산에 가고 바다에 가면 바다에 가는데 여기는 왔다 갔다 지금 산 바다 산 바다.
특이한 점이 있는 점 혹시 아세요? 네. 네. <laughs> 어, 어. 그렇지, 그게 장점이에요. 그게 그게 장점이에요.
야, 다 있네 여기.
그런데 어, 산도 그렇게 높지도 않은 데다가 산에 잠깐 올라갔다가 바로 바다 내려가고, 바다 봤다가 산으로 가고, 이게 진짜 장점이에요.
그렇죠.
네. 완전 매력적이에요, 이게.
야, 짜장 짬뽕 다 먹는 느낌, 짬짜 느낌.
<laughs>
와, 너무 좋다, 전망. 우와! 응.
산은 똑같네요. 예. 마니산, 초피산, 정족산, 길상산.
마니산, 초피산, 정족산, 길상산. <laughs> 똑같아. 내용도 다 똑같네.
안 내면 진다.
알았지? 가위바위보!
나이스.
<laughs> 두 개, 두 개.
이게 하나였나요? 두 개.
다시. 응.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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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기 산책로 전망대 갔었잖아요. 처음에 두 번째 갈 때는 아주 쉽게 올라갔죠. 뭐 바람도 적당히 불었고. 두 번째 포인트에서는 이제 소나무들이 가려서 어느 정도 조망이 조금 가렸었는데, 역시 사람은 힘들었을 때 힘들게 올라가서 그 정상에 봤을 때가 가장 성취감 이런 게 드는 것 같아요. 마지막에 올라갔을 때, 아, 이번에는 확 트인 공간에서 그냥 바다가 뻥 뚫려 보니까 사실 아이들보다 제 마음도 완전, 완전히 힐링이 된 것 같아요. 그냥 가슴이 뻥 뚫리면서 그때가 좀 감성적으로는, 예, 이번 차량의 감성은, 예, 그날인 것 같았어요. 너무 신났고.
자, 카약 제가 져서 쐈습니다, 여러분.
<laughs> 와!
아.
<laughs> 와, 우리가 이겼다!
자,
아, 너무
와!
예.
아쉬워. 이길 수
와, 이겼어.
아,
어.
있었잖아.
호흡이 안 맞아서 그래, 호흡이.
아, 호흡을 더 맞췄어야 돼.
누구 잘못이야?
무료 사이다 어디 갔어? 무료 사이다. 어? 무료 사이다 어디 갔어?
미안하다.
어?
이모야, 미안하다.
<laughs>
아우, 잘하더라고.
어.
주한이 잘해.
양변화에
박자를 맞춰서 하니까 역시 잘하는 것 같아.
리듬감이 있어.
호흡이 잘 맞았어.
어.
아.
<laughs>
근데 우리가 이제 카약도 하고 산책도 갔다 오고, 솔직히 어른들은
어.
우린 지쳤어.
지쳤거든.
<laughs>
힘들어요.
근데,
수영할 때도 쉬지도 않고 수영하지. 물총 싸움 했지.
야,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와. 그러니까 신시모도가 바다도 있지, 산도 있지, 해수욕장 있지, 물놀이장 있지. 없는 게 없어, 정말.
<laughs> 정말 왔다 갔다 많이 한 것 같아요.
없는 게 없어. 다 돼. 어, 오면 다 돼.
산바다, 산바다. 예.
<laughs>
저는 이제 많이 지쳤기 때문에 이제 하자는 대로 할 거예요. 이제 뭐 하고 싶은지, 규진이랑 주한이가
뭘 하자는 대로 해. 뭘 하자는 대로 해.
어, 어.
뭘 하고 싶은지 정말 궁금해. 규진아, 주한아, 진짜 하고 싶은 거.
기념사진 예쁜데.
버킷리스트라고, 어? 기념사진?
네, 예쁜데.
기념사진.
예쁜 데에서 여기가 진짜 이쁜 데가 있다 들었어, 그죠?
예쁜데. 여기 다 이쁜데?
윷놀이 할 때 제일 숫자 많이, 많이 가는 게 뭐였지? 도개, 걸륜, 뭐해서.
뭐.
그 다음에 첫 번째 가는 거는 그거야, 그거. 모도, 모도.
아, 좋다, 좋다.
<laughs> 아, 아, 좀 미안하다.
모도.
이런 개그가 통할 줄 몰랐네. 어이없어.
지금 개그, 개그, 야구 용어로, 야구 용어로 표현해주세요.
아웃이야? 어.
빼요.
<laughs> 뭐야, 그거.
빼요, 빼요.
빼요, 빼요.
어, 페어, 페어.
아, 그래도 안 타네, 그래도.
안타, 안타. 안타지, 안타지.
아, 고마워, 고마워.
어, 삼루타.
<laughs> 삼루타 고마워.
와.
삼루타 고마워.
야, 그럼 추천 장소 있으신가요?
기념사진 찍을 때는요, 이 신시모도 중에서 마지막 막내 모도섬. 예, 모도에 가면 정말 낙조가 아름다워요.
모도섬에. 예. 아, 낙조.
예, 낙조. 선셋이라고 하죠. 선셋. 해가 탁 떨어질 때 사진 찍을 때가 아주 좋아요. 예, 아마 그 사진은 평생 남을 뭐 인생 사진 할 정도로, 예, 사진이 너무 예쁘게 나온대요.
야.
거기 가면 또 이만한 조형물이 있어.
음. 음.
모도라고 써있는.
모도.
어, 모도라고
어.
오.
써있는 빨간색 조형물이 있어요.
어, 그것도 있고.
진짜 예쁘더라고.
그럼 같이 노을이랑 찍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어, 그럼, 그럼. 자, 삼촌이 사신 커피. 그 다음에 음료수 건배.
건배!
와. <laughs> 고마워. 잘 먹겠습니다.
맑게 해주세요.
<laughs> 이겨서 먹은 거야.
사랑합니다, 여러분.
어, 이겨서 먹은 거야, 우리가. <laughs>
배 아프지?
야, 이런 바닷가에서 이런 커피도 어른들 커피 마시고 정말 맛있어요. 그 신시모도의 그 마지막 여행지였잖아요. 시도에서 모도로 넘어갔을 때 그 모도섬, 박주기 해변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하늘에서 위에서 보면 그 모도의 끝자락이 꼭 박쥐가 이렇게 날개를 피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해요. <laughs> 굉장히 재밌는 그런 거였죠. 거기서는 낙조가 너무 아름답다 그랬는데 낙조를 보지 못해서 좀 아쉽긴 했어요. 하지만 그 모도라는 그 글자가 되어 있는 데서 사진도 많이 찍고 정말 잠시의 여유지만 그 모도는 또다시 기억에 남는 그런 장소였던 것 같습니다. 모도, 조용하게 생각할 게 있으면 한 번쯤 꼭 다시 한번 가보고 싶은 그런 섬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신시모도 자체가 처음에 간다고 했을 때 그게 무슨 말인지도 몰랐고 그 세 섬을 돌면서 어, 엄마랑 오면 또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어른들이랑 가족들이랑 그리고 뭐 남자친구랑도 오기도 좋을 것 같고, 음, 이렇게 가까운 곳에 좋은 휴양지라고 해야 되나? 당일치기로도 좋고 일 박 이 일로도 좋은 여행지가 있어서 또 굉장히 예쁜 펜션들이 많았어요. 오늘은 일 박 이 일로 즐기지 못해 좀 아쉬웠는데 다음번에는 꼭, 어, 펜션에서 지내보고 싶어요.
아, 규진이 처음에 이제 자기소개를 시키는데 <laughs> 좋아하는 음식부터 싫어하는 음식까지, 그리고 <laughs> 자기가 야구 잘한다고 또 야구, 뭐 타자, 투수까지 다 하는 <laughs> 만능 엔터테이너였어요. 중간중간 솔직한 자기 감정 표현이 저희 때랑은 정말 다르구나 다시 한번 느꼈고, 어, 정말 큰 인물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확 왔습니다. 규진이 화이팅! 주한이는 걱정됐던 게 규진이와는 다르게 예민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어, 저 혼자 걱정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되게 쾌활하고 또 둘이 친구라서 되게 장난도 계속 치고 뭐 묻는 질문에 계속 답도 잘하고, 그래서 어, 이번 캠핑 너무 잘해줘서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어요. 다음에 규진이, 주한아 또 삼촌이랑 캠핑 가자. 후후.
삼촌 이모들 너무 고맙습니다.
삼촌 이모들 감사합니다.